네, 지금 저는 스타필드 하남에서 인천에 있는 한 패스트푸드점 주차장까지 약 67km를 주행을 할 겁니다.
전방에
네, 일단 티맵 내비게이션과 연동을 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승하는 동안 티맵 내비게이션 안내 음성이 나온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시승차를 받고 좀 아쉬운 소식을 들었는데 이 차에는 속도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300m 앞
속도 제한이 어떻게 걸려 있냐면 시속 120km 이상 주행을 할 수 없도록 세팅이 됐다고 해요. 그 이유는 테슬라 회사의 내규인 것으로 저는 봅니다. 일반 차량들은 속도 제한이 120까지 되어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만 시승 차량은 본인 소유의 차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다룰 수도 있어서 안전상 문제가 된다는 이유로 시속 120km 이상 주행하지 못하도록 차가 세팅이 됐다고 해서 제가 그렇게 위험하게 운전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점을 감안하면서 시승을 해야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고속도로에 들어왔습니다. 고속도로에 들어오고 나서 저희가 테스트해야 될 거는 바로 오토파일럿 성능인데요. 지금은 거의 퇴근 시간대라서 중간에 가다가 차량이 많이 막힐 수 있거든요. 그 상황을 감안해 가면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속 100km인 구간이고요. 저는 안전하게 주행차로인 2차로에서만 오토파일럿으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간거리는 가장 넓은 단계인 7단계를 맞춰놓고 주행을 해볼게요.
네, 클러스터에는 최근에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꼬깔콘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경고, 분리 등 아니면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과 거의 유사한 아이콘들이 뜹니다. 공사 중인 상황을 감안해서 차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차의 판단 능력이 소프트웨어 개선을 통해서 더 개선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오토파일럿도 버전이 점점 업데이트가 돼가면서 차선 중앙을 최대한 유지해 나가면서 안정적으로 주행하는 모습입니다. 일단 제가 테슬라 오너스 클럽 회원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본 결과 모델 3나 모델 S, X 등 테슬라에 있는 차량들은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은 볼륨 키를 조절을 하면은 이 차량이 지금 운전자가 스티어링을 잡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 점을 감안해 가면서 주행을 해볼게요. 7단계를 맞춰 놓으니까 저 앞에 있는 트럭과 어느 정도 대략 짐작해서 한 50m 정도로 짐작이 되는데 이 정도 간격을 띄워 놓으면서 옆에 있는 차량들이 차선 변경을 할 때 아니면 갑작스럽게 끼어들 때 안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잘 간격을 유지해주는 느낌입니다. 네, 직선도로에서는 꾸준하게 별 무리 없이 잘 가고 있고요. 네, 직선도로이다 보니까 차량이 스스로 스티어링 휠을 조향해 나가면서 유지해 줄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경고가 나왔습니다. 이때는 한번 볼륨 조절 키를 눌러서 경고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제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륨 조절 키나 아니면 온도 조절 키 등을 활용해 보니까 금방 경고 문구가 사라지네요. 이런 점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런 방식으로 운전자가 정말 스티어링 휠을 잡고 있구나라는 걸 인식하는 것 자체가 안정적인지 아니면 불안정한 건지는 사용자 판단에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이제 속도가 서서히 줄어들고 차량들이 이제 소행 운전을 할 것 같은데요. 이 상황에서 차선 변경이나 끼어들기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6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앞에 있는 차가 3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했고요. 속도가 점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이때도 한번 눌러보면은 경고가 금방 사라지네요. 어떻게 보면 이런 방식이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안전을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인식되는 게 정말 좋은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저 앞에 있는 QM6 차량이 차선 변경을 하기도 전에 해당 이 차가 속도를 알아서 잘 줄여주네요. 네, 이제 제동을 해주는데 서서히 이 차도 속력을 줄여주고 있고요. 저 앞에 있는 그랜저 차량도 차선 변경을 할 때 이 차가 알아서 미리 감지를 해서 감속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클러스터에 나오는 차선 그래픽이나 아니면 차량 그래픽이 이전 버전과 비교했을 때 되게 정교하고 안정화된 느낌이 있어요. 저번에는 어떤 차량의 흐름이 마치 춤을 추듯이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 버전 업데이트된 부분을 살펴보니까 그런 현상은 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확실히 속도가 줄어드니까 스티어링 휠을 알아서 조향해 줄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나네요. 저속일수록 모든 차량들이 이렇게 주행보조 기능을 킬 때 스티어링 휠을 스스로 조향해 줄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것 같습니다. 다만 모든 차들이 그런 건 아니고요. 더 뉴 그랜저 이후로 현대기아차가 그 스티어링 휠을 스스로 조향해 줄 수 있는 시간 자체를 많이 줄인 듯한 모습은 있습니다. 나중에 3세대 K5가 국내에 출시될 때 주행보조적인 측면에서 어떤 점이 많이 달라졌는지도 저희가 한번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시속 한 20에서 30 정도를 오고 내리면서 오토파일럿 주행이 지금 실행되고 있는데, 확실히 아까 전과 비교했을 때는 스티어링 휠을 스스로 조향해 줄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네, 잘 인식이 되고 있고요. 갑작스럽게 차선 자체가 흐려질 경우 이 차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는 그런 돌발 구간이 없습니다.
지금 성남 톨게이트까지 약 한 8km 정도 남았고요. 성남 톨게이트까지만 오토파일럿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서야 스티어링 휠 관련 경고가 떴습니다. 네, 볼륨을 살짝 이렇게 올리고 내리니까 금방 경고가 또 사라지네요. 최대한 전방을 주시하면서 수동운전을 대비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확실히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는 5시 정도 가까이 갈 때 차량 통행이 정말 많죠. 일반적인 오토파일럿 주행도 좋지만 이렇게 좀 혼잡 시간대에 이 차가 어떻게 오토파일럿 주행하는지도 저희가 테스트를 좀 많이 해볼 예정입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완성차 업체들이 내놓는 주행보조 특성도 한번 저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주행보조가 가능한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직선 도로가 좀 많이 있죠. 이 직선 도로를 어떻게 견뎌내느냐가 관건인데, 버전이 정말, 다시 한번 말하지만 버전이 정말 업데이트되면서 그동안 테슬라 오토파일럿이 가졌던 단점들을 많이 보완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이 오토파일럿이 주행보조 사양이라는 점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완전 자율주행까지 가기에는 아직 시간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시간이 좀 많이 있어서 그 사이 아니면 그 시간 동안 완성차 업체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관건이 될 것 같아요.